진정한 예배가 숨쉬는 교회, 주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
여보세요? 기덕이라? 시방 온다고? 그래. 올라온나?
뭐 하세요?
아, 왔나? 올라와.
나의 어머니.
나의 아들.
세상에서 가장 짧은 영화인 것 같습니다. 김기덕 감독님이 당신 어머니를 영화 주인공으로 만들고 싶어서 만든 영화인 것 같아요. 어머니에게 아들은 어떤 의미일까요? 아들이 도대체 뭐길래 저런 몸으로도 아들을 대접하고 싶어서 뒤뚱거리면서 그 무거운 배추를 사가지고 부침개 만들어서 아들과 함께 나누면서 저렇게 기뻐하는지, 왜 어머니는 저렇게 하실까요? 어머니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어머니 다 여러분을 그렇게 낳아서 기르신 줄로 믿습니다. 82세의 노인이 45세의 아들과 함께 거실에 마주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우연히 까마귀 한 마리가 창가의 나무에 날아와 앉았습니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물었습니다. 저게 뭐냐? 예, 아버지, 까마귀예요. 조금 있다가 아버지가 다시 묻습니다. 저게 뭐냐? 까마귀라니까요.
조금 있다 또 물었습니다. 얘야, 저게 뭐냐? 아, 글쎄 까마귀라니까요. 몇 번을 얘기해야 알아들어요. 까마귀라니까. 아들은 짜증을 섞여서 아버지가 그 감정을 알 수 있을 만큼 그렇게 짜증을 냈습니다. 네 번째로 아버지가 또 묻습니다. 저게 뭐냐? 아들은 화가 나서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까마귀! 까마귀라고요! 그렇게 말을 해도 못 알아들으세요. 자꾸만 반복해서 묻는 아버지에게 화를 내고 말았습니다. 아버지는 방에 들어가서 때가 묻은 일기장을 들고 나왔습니다. 펴서 아들에게 읽어보라고 합니다. 거기에는 자기가 3살 때 아버지가 쓴 이야기가 적혀 있었습니다. 오늘은 까마귀 한 마리가 창가에 날아와 앉았다. 어린 아들은 아빠, 저게 뭐야? 하고 물었다. 나는 까마귀라고 대답해 주었다. 그런데 아들은 연거푸 23번을 똑같이 물었다. 나는 귀여운 아들을 안아주면서 끝까지 다정하게 까마귀야 대답해 주었다. 아들에게 사랑을 준다는 게 너무나 기뻤다. 아버지와 아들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23번이라도 똑같이 친절하게 대답해 주는 아버지, 서너 번이라도 반복해서 물으면 짜증을 내면서 귀찮아하는 아들, 그 차이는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세상에 부모님 없이 태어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부모님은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자녀를 사랑으로 낳아 기릅니다. 자녀를 향한 부모님의 사랑은 위대합니다. 희생적이고 헌신적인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객관적으로 남보다 더 훌륭한 부모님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모든 부모님은 자식에게 있어서 위대합니다. 자녀들에게 있어서 나의 부모님은 절대적입니다. 그런 부모님께 대해서 어떻게 하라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까? 에베소서 6장 1절로 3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그래요. 하나님은 바울 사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부모님께 순종해라. 그리고 어머니와 아버지를 공경해라. 그러면 네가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게 될 것이다.
부모님께 잘하는 것은 자녀에게 당연한 도리인데 그거 했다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장수하게 하는, 땅에서 잘 되는 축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모두 그 축복을 받아 누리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잠언서 4장 1절 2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아버지가 아들에게 권면하는 말입니다. 아버지의 훈계를 네가 잘 들어라. 그리고 명철을 얻기에 주의해라. 선한 도리를 부모님이 자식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러므로 그 법을 떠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4절은 어떻게 되어 있나요? 같이 읽을까요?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아버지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그 명령을 지키라고 합니다. 이것이 생명의 길입니다. 특별히 5절 이하의 말씀에는 지혜와 명철을 얻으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혜를 사랑하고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다 투자해서라도 명철을 얻으라고 말씀합니다. 그만큼 지혜와 명철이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지혜와 명철은 어디에서 옵니까? 부모님의 말씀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 말씀을 잘 따르는 사람에게는 영화로운 면류관을 주겠다고 하십니다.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것, 그것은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일이고 자녀들에게는 축복받는 일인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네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들어라. 그것을 지혜로 여기고 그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고 그 말씀대로, 그 명령대로 순종해라. 어떻게든지 너의 늙은 아비와 어미를 즐겁게 해드려라. 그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어버이 주일에 여러분이 마음속에 다시 한번 여러분의 부모님을 잘 받들어 섬기기를 다짐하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고 한 가지라도 실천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란 그런 글이 있습니다. 아버지란 기분이 좋을 때 헛기침하고 겁이 날 때 너털 웃음을 웃는 사람이다. 아버지란 자기가 기대한 만큼 아들, 딸이 학교 성적이 좋지 않을 때 겉으로는 괜찮아 괜찮아 하지만 속으로는 몹시 화가 나는 사람이다.
아버지의 마음은 먹칠을 한 유리로 되어 있다. 그래서 잘 깨지기도 하지만 속은 잘 보이지 않는다. 아버지란 울 장소가 없기에 슬픈 사람이다. 아버지가 아침 식탁에서 성급하게 일어나 가는 장소, 즉 직장은 즐거운 일만 기다리고 있는 것은 아니다. 아버지는 머리가 세 딸린 용과 싸우러 나간다. 그것은 피로와 끝없는 일과 직장 상사에게서 받는 스트레스다. 아버지란 내가 아버지 노릇 제대로 하고 있나? 내가 정말 아버지다운가 하는 자책을 날마다 하는 사람이다. 아버지란 자식을 결혼시킬 때 한없이 울면서도 얼굴에는 웃음을 나타내는 사람이다. 아들, 딸이 밤늦게 돌아올 때 어머니는 10번 걱정하는 말을 하지만 아버지는 10번 현관을 쳐다본다. 아버지의 최고의 자랑은 자식들이 남의 칭찬을 받을 때이다. 아버지가 가장 꺼림칙하게 생각하는 속담이 있다. 그것은 가장 좋은 교훈은 손수 모범을 보이는 것이다 라는 속담이다. 아버지는 늘 자식들에게 그럴듯한 교훈을 하면서도 실제 자신이 모범을 보이지 못하기 때문에 이 점에 있어서는 미안하게 생각도 하고 남 모르는 컴플렉스도 가지고 있다. 아버지는 이중적인 태도를 곧잘 취한다. 그 이유는 아들, 딸들이 나를 닮아주었으면 하고 생각하면서도 나를 닮지 않아 주었으면 하는 생각을 동시에 하기 때문이다. 아버지에 대한 인상은 나이에 따라 달라진다. 그러나 그대가 지금 몇 살이든지 아버지에 대한 현재의 생각이 최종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일반적으로 나이에 따라 변하는 아버지의 인상은 4살 때 아빠는 무엇이나 할 수 있다. 7살 때 아빠는 아는 것이 정말 많다. 8살 때 아빠와 선생님 중 누가 더 높을까? 12살 때 아빠는 모르는 것이 너무 많아. 14살 때 우리 아버지요 세대 차이 나요. 25살 때 아버지를 이해하지만 기성세대는 같습니다. 30살 때 아버지의 의견도 일리가 있지요. 40살 때 여보, 우리 이 일을 결정하기 전에 아버지의 의견을 한번 들어봅시다. 50살 때 아버님은 훌륭한 분이었어. 60살 때 아버님께서 살아계셨다면 꼭 조언을 들었을 텐데.
아버지란 돌아가신 뒤에도 두고두고 그 말씀이 생각나는 사람이다. 아버지란 돌아가신 후에야 보고 싶은 사람이다. 아버지는 결코 무관심한 사람이 아니다. 아버지가 무관심한 것처럼 보이는 것은 체면과 자존심과 미안함 같은 것이 어우러져서 그 마음을 쉽게 나타내지 못하기 때문이다. 아버지의 웃음은 어머니의 웃음의 두 번쯤 농도가 진하다. 아마 울음은 10배쯤 될 것이다. 아들, 딸들은 아버지의 수입이 적은 것이나 아버지의 지위가 높지 못한 것에 대해 불만이 많지만 아버지는 그런 마음에 속으로만 운다. 아버지는 가정에서 어른인 체를 해야 하지만 친한 친구나 통하는 사람을 만나면 소년이 된다. 아버지는 어머니 앞에서는 기도도 안 하지만 혼자 차를 운전하면서는 큰 소리로 기도도 하는 사람이다. 어머니의 가슴은 봄과 여름을 왔다 갔다 하지만 아버지의 가슴은 가을과 겨울을 오고 간다. 아버지, 뒷동산의 바위 같은 이름이다. 시골 마을의 느티나무 같은 크나큰 이름이다. 아버지, 여러분의 아버지, 또 여기 있는 아버지, 어떤 분들입니까? 아버지도 한때는 젊을 때가 있었고 어머니 앞에서 유약한 아들인 때가 있었다고 오늘 솔로몬은 오늘 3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인생의 연륜을 더하면서 많은 지혜를 얻었고 많은 삶의 노하우를 축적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많은 연륜과 경험으로부터 나오는 부모님의 가르침을 받아야 합니다. 물론 부모님이라고 해서 완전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부모님도 실수할 때가 있습니다. 부모님도 외로울 때가 있고 부모님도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 부모님을 잘 돌봐드리고 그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의 노년이 복되고 아름답게 되도록 최선을 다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며칠 전에 TV에서 그런 게 나왔다고 합니다. 저는 전해 들었습니다. 부모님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 순서를 찾아봤는데, 첫째, 뭐니 뭐니 해도 제일 좋아하는 것은 머니라고 합니다. 부모님들이 머니를 좋아하신답니다. 그러므로 봉투에 넣어서 드리라는 거죠. 두 번째 좋아하시는 것은 자식들이 부모에게 와서 함께 시간을 보내주는 거라 그럽니다. 가장 좋은 것, 그것은 부모가 자식과 함께 할 때인 것입니다.
저는 지난 어린이날 연휴에 저의 홀로 되신 어머니 또 홀로 되신 장인어른 찾아뵙기 위해서 저희 두 아들과 딸 그리고 제 아내 네 식구가 함께 시골로 갔습니다. 그래서 어머니와 식사를 함께하고 또 장인어른과 식사를 함께하고 적지만 봉투에 용돈을 넣어서 드렸습니다. 아주 좋아하셨습니다. 특별히 이번에는 저희 어머니와 함께 청풍 쪽으로 드라이브를 했습니다. 어머니는 제 옆에 앉으셔서 탈 때부터 내릴 때까지 끝없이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당신이 젊을 때 우리 아버지하고 어떻게 만났는지, 연애를 어떻게 하셨는지, 그리고 저를 어떻게 낳았는지, 기를 때 저의 어린 시절이 어땠는지 쉬지도 않고 끊임없이 말씀을 계속하셨습니다. 제가 대꾸를 하면서 그 어머니 말씀을 잘 들어드렸습니다. 헤어질 때 우리 어머니가 오늘은 어린이날이지만 내게는 어버이날이다. 나는 오늘 너무너무 행복했어. 그리고 아주 기뻐하셨습니다. 함께 한다는 것이 부모님에게 그렇게 기쁨이 될 수가 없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셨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할 수 있는 한 필요한 용돈도 드리고 또 시간 내서 함께 음식도 대접해드리고 여행도 할 수 있으면 함께 하면서 대화를 나누는 것, 외롭지 않도록 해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육신의 부모님이 돌아가신 분들은 어떻게 합니까? 교회의 어르신들, 주변의 어르신들, 그분들을 내 부모님처럼 그렇게 섬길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74세 노인이 99세의 어머니와 900일 동안 여행을 떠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들의 교통수단은 수레를 매단 세발 자전거였습니다. 중국 흑룡강에 사는 74세 노인 아들 왕일민 씨가 99세 어머니를 위해서 세상 나들이를 떠난 이 이야기는 다큐멘터리 영화로 만들어지기도 했고 어머니와 함께한 900일간의 소풍이라는 책에도 담겨 있습니다. 어머니는 서장까지 갈 수 있을까? 라면서 아주 먼 곳에 있는 그곳에 가고 싶어 하셨습니다. 세계의 지붕이라고 하는 그곳, 하늘과 가장 가까운 땅인 서장을 어떻게 아셨는지, 왜 그곳을 가고자 하시는지 이유를 알 수가 없었지만, 그러나 어머니가 가고 싶어 하셨기 때문에 아들은 그곳을 향해서 출발했습니다. 돈이 없어서 비행기는 타지 못하고 자동차도 없는 이 아들은 어머니를 태울 자전거 수레를 만들어 놓고 흐뭇해합니다. 어머니, 거기 앉아 계세요. 편히 앉아서 세상 구경하세요. 이 아들이 자전거 수레를 끌고 가겠습니다. 평생 희생만 하며 늙어온 어머니를 위해서 아들은 열심히 자전거 페달을 밟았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이 힘들까봐 천천히 가라 하시면서도 하나 남은 이를 드러내며 환히 웃곤 했습니다. 중간에 병원 신세를 지기도 했고 노숙을 하기도 여러 날이었습니다. 길에서 먹고 냇가에서 빨래를 해가면서 아들과 어머니는 장장 900일 동안 소풍을 즐깁니다. 어머니는 원하던 서장까지는 가지 못했습니다. 103번째 생일을 앞두고 어머니는 눈을 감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와 세상 구경하는 동안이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어. 남겨진 아들은 서장까지 가고 싶다는 어머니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유고를 수레에 싣고 7개월간을 더 자전거의 페달을 밟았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유해를 서장에 뿌렸습니다. 어머니가 뿌연 바람이 되어 늙은 아들의 볼을 쓰다듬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조용히 달아나는 바람을 향해 아들은 마지막 인사를 드렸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어머니. 저도 이 생에서의 소풍을 마치고 돌아가면 어머니께 말하렵니다. 어머니와 마주보며 웃었던 그 순간들이 제 생에 가장 빛나는 날들이었다고요. 평생 산골에서 일하느라 허리가 굽고 치아는 하나밖에 남지 않은 99세의 노모를 위해서 손수레를 만들어 900일 동안 여행한 70세, 74세 아들. 그들의 이야기에 이런 제목이 붙여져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배웅. 효도와 인간적인 도리, 이런 거창한 것들을 다 떠나서 가장 아름다운 사랑하는 사람들의 이별 방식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당신과 함께한 시간이 내 생에 가장 행복했습니다. 함께하는 시간이 가장 소중한 것입니다. 우리가 기대하는 만큼 우리의 부모님은 그렇게 오래도록 우리 곁에 계시지 않습니다. 저도 아버지가 벌써 돌아가신 지 16년이 지났고 저희 장모님도 돌아가신 지 벌써 4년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더 살아계실 수 있을지 알 수 없습니다. 할 수 있는 대로 함께하는 시간을 더 많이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제 어머니라고 하는 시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서울여대 사랑의 엽서 공모전에서 대상작을 받은 어머니입니다. 어머니, 나에게 티끌 하나 주지 않는 거린들이 내게 손을 내밀 때면 불쌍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나에게 전부를 준 당신이 불쌍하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습니다. 나한테 밥 한 번 사준 친구들과 선배들은 고마웠습니다. 답례하고 싶어 불러냅니다. 그러나 날 위해 밥을 짓고 밤늦게까지 기다리는 당신이 감사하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습니다. 실제로 존재하지도 않는 드라마 속 배우들 가정사에 그들을 대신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러나 일상에 지치고 힘든 당신을 위해 진심으로 눈물을 흘려본 적은 없습니다. 골방에 누워 아파하던 당신 걱정은 제대로 해본 적이 없습니다. 친구와 애인에게는 사소한 잘못 하나에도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러나 당신에게 한 잘못은 셀 수도 없이 많아도 용서를 구하지 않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제서야 알게 돼서 죄송합니다. 아직도 전부 알지 못해 죄송합니다. 그저 죄송할 뿐입니다. 그리고 감사할 뿐입니다. 그 은혜 어찌 다 갚을 수 있겠습니까? 다 갚을 수 없지만 할 수 있는 만큼 갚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